아침 저녁으로 너무 춥죠? 뜨끈한 국물에 밥 말아서 김장김치랑 먹으면 술술 넘어가는 순두부 계란탕을 준비했거든요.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풍부하고 가격도 싸고 완전 최고죠. 너무 간단한데 국물 맛은 끝내주고 시원하고 계속 입속으로 들어가는 맛. 간단하지만 나만의 감칠맛, 감칠맛을 내는 방법이 있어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시작할게요. 냄비에 물을 넣고 코인 육수와 마늘 그리고 액젓을 넣어서 팔팔 한번 끓여주세요. 근데 제 감칠맛의 비법이 지금 육수인데 원래는 멸치랑 다시마를 넣거든요. 한번 떨어지고 코인 육수를 사용을 하게 되니 너무 편해서 그냥 코인 육수를 사용하게 됐어요. 그리고 자른 순두부를 냄비에 넣어가지고는 한번 간을 입혀주는데 이때 중불에서 끓이시면 됩니다. 계란 세 개를 풀고 파를 송송 썰어서 준비하고 팔팔 끓는 물에 계란이랑 파를 넣어서 한번 팍 끓여줘요. 간을 보고 싱거우면 소금 조금 넣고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넣으면 진짜 시원하고 담백한 순두부 계란국이 완성돼요. 참기름이 마지막에 들어가서 고소한 맛까지 느끼게 해줘요. 제가 직접 먹어봤어요. 진짜 간단하고 쉽죠? 근데 맛은 끝내줘요. 올해도 정말 열심히 달려온 것 같아요. 회사 다니고 처음으로 유튜브도 찍어보고 아직 구독자 두 명밖에 없는데 그래도 내 영상 봐주니 얼마나 고마운지. 최근에는 앞만 보고 지내다 보니 생활 속에서 놓치고 지나간 게 너무 많네요. 큰애는 커서 엄마보다는 친구가 먼저, 먼저인 나이고 둘째가 아직 엄마랑 시내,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는데 자주 못 보냈거든요. 그래서 하루 데이트한 날을 정했어요. 아직 못 지키고는 있, 있는데 뭐 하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다이소랑 마라탕이랑 뭐, 뭐라고 하는데 진짜 데이트한 날에는 뭘 할지 모르겠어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되돌릴 수 없잖아요. 시간은. 한 번씩 옆을 보고 놓친 것이 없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지내는 거 어떨까 싶어요. 여기는 제 채널이니 편하게 하려고요. 오늘 영상 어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세요.